아이, 집중의 미간. 옳지? 그렇게 까는 거야. 이야. 누가 너를 십사 개월로 보겠니? 어? 십사 개월 애기가 이렇게 귤을 잘 깔 수가 있나요? 우와, 그게 먹는 거 아니라, 아니, 먹는 거 아니야, 서희야. 예, 맛없다. 그거 껍질을 먹는 거 아니야. 그거 마저 까야지. 조금 까주세요. 한번 까보세요. 마지막까지 까보세요. 까서 엄마랑 서희랑 둘이 나눠 먹자. 오, 맞아. 옳지? 이야. 이제 그게 껍질이란 걸 안 거야, 이제. 그냥 먹지 않고 요 안에 것만 먹는 거구나. 이걸 아는 거야, 이제 서희는. 응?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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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 봐봐. <laughs> 이 배가 증명을 해주지. 역시 많이 먹어본 사람이 안다고, 맛있는 걸. <laughs> 입맛을 다지면서 드디어 이제 열심히 까가지고 하나를 먹어봅니다. 어, 옳지, 옳지. 엄마가 어떻게 줬더라? 하나씩 하나씩 떼서 줬던 것 같은데. 옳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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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스스로 귤도 까고 귤도 하나 먹을 줄 알고 다 키웠다, 이서희. 옳지? 아. <laughs> 역시 뜯는 맛이죠? 이야, 잘하네. 껍질을 안 먹, 옳지. 그, 그래, 그래. 그 마지막도 떼. 아니, 아니, 아니야. 껍질 먹는 거 아니야. 애태. 에. 그거 먹는 거 아니야, 서희야. 어, 그거 먹는 거 아니야. 서희야, 엄마도 하나 까줘야지. 너가 다 먹을 거야? 어휴, 그렇게 먹을 거야? 그렇게 다 먹어버릴 거야? 아이샤, 아이샤. 그래도 어떻게 껍질을 안 먹고 그렇게 안에 속살만 먹는 거 아니야. 옳지? <laughs> 엄마랑 나눠 먹기로 한 거 아니었어? 엄마랑 나눠 먹게 한 거 아니었어? 밥만 좀 떼서 줘봐봐, 서희야. <laughs> 그래. 정해진 방법이 뭐가 있겠니? 먹고 싶은 대로 먹어라. <laughs> 아우, 하정우 오빠. 이 턱받이가 지금 배에 걸렸는데, 이서희? <laughs> 아이, 맛있어. 아이, 그 껍질을 마저 까고 먹지.
쭈압쭈압. 아유, 즙을 아주 잘 까줘. 껍질은 빼고. 껍질 엄마가 마저 까줘야 되겠다. 아이, 껍질은 짧아. 껍질은 맛없어.